파도 소리 들으며 양손을 가슴 앞에 모읍니다. 깊게 마시는 숨 코로 마셨다가 시원하게 입으로 뱉어봅니다. 마시는 숨 양손을 하늘 높이 올려서 손과 손을 모으고 내쉬는 숨 양손을 오른쪽으로 열어줍니다. 마시며 양손을 하늘 높이, 내쉬며 왼쪽으로 상체를 열어줍니다. 마시며 양손 높게, 내쉬며 손 니은자 가슴을 하늘 높게 들어서 마시고 손 위로 내쉬면서 천천히 내려옵니다. 마시며 halfway 몸을 기역자, 내쉬며 등을 동그랗게 말아서 쭈그려 앉습니다. 반복합니다. 마시며 손을 하늘 높이, 내쉬며 양쪽으로 열어주고 마시며 손 위로, 내쉬며 왼쪽으로, 마시며 손 위로, 내쉬며 손 니은자 back bend, 마시며 손 위로, 내쉬며 천천히 내려옵니다. Forward fold. 마시며 halfway, 내쉬며 쭈그려 앉아주세요. 한 번 더 반복합니다. 마시며 손 위로, 내쉬며 양쪽으로 가슴 활짝 열어서 마시며 위로, 내쉬며 왼쪽으로 힙이 뒤틀리지 않도록 마시며 손 위로, 내쉬며 back bend 힙을 밀어줬다가 내쉬면서 천천히 내려옵니다. 마시며 halfway, 내쉬며 등을 동그랗게 말아서 마시는 숨에 천천히 올라와서 chair pose. 양손을 한 높게 의자에 앉는 듯이 내쉬는 숨에 천천히 앞으로 내려와서 왼쪽 팔꿈치가 오른쪽 무릎 바깥쪽으로 트위스트. 마시며 센터, 내쉬면서 왼쪽으로 트위스트. 힙이 뒤틀리지 않도록 조심해주세요. 마시며 센터, 양손을 하늘 높게 내쉬며 forward fold. 잘하셨어요. 마시며 halfway 무게중심 발가락, 내쉬며 쭈그려 앉아서 등을 동그랗게 마시며 올라옵니다. Mountain.
무게중심 왼쪽으로 오른다리를 올려서 다리를 flex를 유지해주세요. 무릎과 엉덩이가 직선. 내쉬는 숨 천천히 crescent lunge. 오른발을 뒤쪽으로 보내주시고 양손을 하늘 높이 들었다가 손 니은자 가슴을 열어줬다가 내쉬며 전사 2번으로 상체를 열어줍니다. 앞무릎 발목 직선, 숨을 계속 쉬어줍니다. 내쉬며 천천히 앞으로 와서 extend side, 오른손을 하늘 높이 들고 마시면서 reverse, 내쉬며 triangle 트리코나사나 앞쪽으로 오셔서 앞무릎 펴주고 마시며 reverse triangle 천천히 앞쪽으로 오세요. 잘하셨어요. 무게중심 오른쪽 왼다리 들어서 one legged tadasana. 다리는 flex를 유지하고 무릎과 엉덩이가 직선으로 배꼽을 척추에 닿게 쭉 말아놓고 내쉬는 숨 천천히 뒷발을 보내서 crescent lunge, 앞무릎과 발목 직선. 마시며 가슴을 하늘 높게 내쉬며 손 니은자 back bend. 마시며 손 위로 내쉬며 상체를 열어서 전사 2번. 마셨다가 내쉬며 앞무릎 살짝 더 접어주시고요. 힙 열리는 거 느껴보세요. 내쉬며 extend side 앞으로 오셔서 명치를 1cm 더 들어서 왼손 하늘 높게 마시며 reverse 오른손을 뒤로 하이파이브를 하고 내쉬며 앞무릎 펴서 삼각 자세 어깨와 어깨가 직선이 될 수 있도록 마시며 reverse triangle 내쉬며 천천히 앞쪽으로 오세요. 한 세트 더 반복합니다. 마시며 chair 천천히 앉아서 양손 하늘 높게 내쉬며 손을 가슴에 앞쪽으로 쭉 척추를 폈다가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트위스트 마시며 센터 내쉬며 왼쪽으로 트위스트 마시며 센터 내쉬며 forward fold 마시며 halfway 몸을 쭉 폈다가 내쉬며 천천히 앉습니다. 마시며 올라오세요.
무게중심 왼다리 오른다리 올려서 one-legged tadasana. 양손 하늘 높게, 배꼽이 척추에 닿게. 내쉬며 오른다리 뒤로 보내 crescent lunge. 가슴을 활짝 열어서 back bend. 마시며 손 위로, 내쉬며 전사 2번. 마셨다가 내쉬면서 extend side. 마시면서 reverse. 내쉬며 앞무릎 펴서 삼각자세. 마시며 reverse triangle. 내쉬며 천천히 앞쪽으로 오세요. 무게중심 오른쪽 왼다리 들어서 one-legged tadasana. 다리는 flex를 유지해 주시고요. 손가락 하늘 높이 올렸다가 내쉬면서 왼다리 뒤로 crescent lunge. 앞무릎 발목 직선. 내쉬는 숨에 손을 니은자 back bend. 마시며 손 위로, 내쉬면서 전사 2번. 마셨다가 내쉬면서 extend side. 어깨와 어깨를 맞춰주고 마시면서 reverse. 내쉬면서 triangle. 손 12시, 6시. 마시면 reverse triangle. 힙을 살짝 앞으로 밀었다가 내쉬면서 앞쪽으로 오세요. 잘하셨어요. 심호흡으로 마무리를 합니다. 깊게 마시는 숨 코로 마셔서 나의 공기가 정수리 끝까지 올라갈 수 있도록 내쉬는 숨 입으로 시원하게 뱉어내세요. 손과 손 가슴 앞에 마무리합니다. 나마스테.